혹시 요거 깍지예요? 발견? 요게 깍지인가요?
잠깐만요.
아,
공방에서 키우는 다육이.
네, 저희 공방 다육이 아이들 예쁘죠, 여러분?
절대 물이 안 들어요.
절대 죽지 않는 다육이. 여러분 무슨 짓을 해도 죽지 않는 다육이랍니다. 네, 슈퍼파워 다육이.
선인장도 있어요.
네, 슈퍼파워 선인장까지 죽지 않아요. 죽지 않아 슈퍼파워. 얘 너무 귀여운데요?
아, 귀엽죠?
그쵸? 얘가 여러분 너무 예쁘죠? 이거는 팔지 않아요. 이거는 진짜 목에 칼이 들어와도 팔지 않아요. 왜냐면 다시 만들 자신이 없기 때문이에요. <laughs> 너무 예쁘죠? 이거 완전 콩분 사이즈에다가 애기 몽클이 시범적으로 컵 모양으로 만들어 본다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보세요. 숟가락도 있어요, 옆에. 요거 여기 접시도 있고 이렇게 해서 세트로 이거는 딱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네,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몽클이 인테리어. 네. <laughs> 요 아이는 죽을 다육이 같은데요? <laughs> 이 친구는 언젠간 죽는 다육이 같은데? 그쵸?
이 아이 기비라는 아이예요. 저기 깍지벌레가 먹어서 깍지벌레 잡는다고 공방으로 데리고 왔어요. 약도 몇 번 쳐주고 깍지벌레 나오는 대로 다 잡아주고. 와, 이 깍지가 진짜 약으로 안 죽어요. 잘. 약 쳐도 죽지를 않아. 그래서 결국은 잡아서 나오는 대로 죽이고 죽이고 했더니 이제는 없고.
아, 벌레 나온다는 그 아이예요?
여기 지금 얘네들도 벌레 나와서 뽑아와가지고 계속 나오는 대로 잡고 잡고 해서 이제 벌레는 잡았어요.
아니, 벌레가 도대체 어디 숨어 있다가 나오는 거예요?
요 끝에 끝에.
안쪽에 구석탱이에.
숨어 있어갖고 약을 치면 얘네들이 그 약이 이제 무서우니까 바깥으로 기어 나와요. 그러면 이제 그때 잡아줘야 돼요.
아, 엄청 손 많이 가는 귀찮은 아이들이네요.
다육이 너무 정말 깍지 먹으면 정말 손 많이 가요. 이거 지금 깍지 때문에 엄청난 큰 대품이 요만해졌어요.
흐르는 물에 씻으라는데요, 별땅이님이?
흐르는 물에 씻어도 안 돼요. 여기 사이사이 이 속에 들어가 있는 아이들은 눈에 보이지도 않아요. 그래서 없는 줄 알았는데 약을 쳐놓으면 또 나오고 약을 쳐놓으면 또 나오고 흐르는 물에 몇 번을 씻었어요.
그러면 물에다가 약을 탄 다음에 거기다 담궈 놓으면 어떻게 돼요?
담궈 놨었어요. 안 죽어.
근데도 안 죽어요?
그래도 안 죽어. 나 진짜 이렇게 독한 깍지 처음 봐요. 그래서
농약에다 담궈버리면 <laughs> 죽지 않을까요? 락스물에 담궈버리면.
근데 또 약을 너무 독하게 타면은 다육이가 해를 입어요.
그렇겠죠?
예, 그래서 이걸 들고 왔어요.
뭐 하나는 포기하세요.
깍지 때문에. 근데 이 아이하고 요 아이. 야, 이거는 진짜 말도 못하게 깍지가. 이 두 아이들은 약속에 담궈 놨다가 별짓을 다 했어요. 그런데도 깍지가 계속 계속 끝도 없이 나왔어요. 진짜. 아니, 어떻게 이렇게 나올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그런데 이제 끝났어요. 그래서 이제 가져가서 킵장 가서 심어야 되는데 킵장을 못 가고 있어요.
아니, 끝난 거 확실합니까?
끝난 것 같아요.
100% 박멸한 거 확실해요?
그런 것 같아요. 이제 안 나와. 이제는 안 나와요. 계속 이렇게 아침에 이제 오늘 다 잡았다 싶어서 다음날 공방에 출근해서 보면 이렇게 하얗게 또 올라와 있고, 그리고 약속에 또 약도 쳐주고 흐르는 물에 씻어주고 그거 반복을 몇 번을 했는지 몰라요. 진짜 대여섯 번 이상 했어요. 와.
별땅이님이 그냥 깍지랑 친하게 지내시래요.
그래서 이거를 그냥 버려버릴까도 생각을 했었어요. 하도 깍지가 끝도 없이 나와서. 근데 네가 이겼나 내가 이기니 한번 해보자. 어차피 한 거니까 하고 킵장에서는 도저히 해결이 안 날 것 같아서 이렇게 지금 계속 킵장 갈 때마다 뽑아오고 있어요.
깍지가 옮겨 다니나요?
네, 옮겨다. 엄청 빨라요.
아,
깍지가 진짜 겁나게 빨라. 난 진짜 얘네들 그렇게 빠른 줄 몰랐어. 약을 쳐놓고 이렇게 살짝 건드리잖아요. 그럼 잽싸게 어디로 가버려.
날파리 같은 놈들인가 봐요.
여기서 붙어서 다니는데 진짜 빠르더라고요. 나 처음 봤어요. 그렇게 빠른 건지.
아니, 독하던지 빠르던지 둘 중에 하나만 하라고. <laughs> 아니, 그렇게 둘 다 다 강력해버리면 잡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대로 깍지를 잡는 방법은 보니까 뿌리채 뽑아가지고 이 아이들을 잡아야 되더라고요. 얘네들은 어지간해서는 잘 죽지 않아요.
죽지 않더라고요.
깍지를 완벽하게 잘 죽이는 그런 방법 같은 거 따로 있지 않을까요?
예전에는 깍지 벌레 약으로 죽이면 되는 줄 알았었어요. 근데 그래서 죽기도 해요. 없어지고 그랬는데 이상하게 요번에 요 아이들에 있는 애들은 약을 쳐도 안 죽고 담가놔도 안 죽고 물에 흘려 보내도 또 어디선가 또 나오고 또 나오고 깍지가 엄청나게 많았던 것 같아요.
그 신종인가 봐요. 그러면
그럴 수도 있겠죠. 얘네들도 아니면 약에 내성이 생겨서 그 약으로는 또 안 죽을 수도 있고 그래서 약을 뭐 바꿔가며 써야 한다는 그런 얘기도 있긴 해요.
수압을 높여서 씻어내시래요.
다 흘려나가게끔 했는데 그래도 정말 신기할 정도로 나오더라고요.
네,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저 나름대로 세게 뭐 수압을 엄청 세게 하지는 않았지만 씻겨 나갈 줄 알았죠. 아주 그냥 그 엄청 센 물에다가 확 씻어버리면은 다 사라질까요? 별땅이님 말처럼? 그렇게까지는 아니고 그냥 흐르는 물에서 씻긴 씻었는데 막 수압을 엄청 세게 해본 건 아닌 것 같아요.
진짜 무서운 깍지입니다. 무서운 깍지.
저도 이번에 깍지가 무섭다는 거 아주 절실하게 느끼고 있고 이놈들이 여기저기 많이 퍼져 있어요. 그래서 킵장 가서 깍지를 잡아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 못 가고 있네요. 아무튼 깍지와의 전쟁 끝에 이제 이 아이들이 다시 살아나겠죠? 지금은 얘가 지금 거의 한 이만한 대품이었어요. 이만큼 20 한 5cm 가까이 되는 그 대품이었는데 요만해졌어요. <laughs> 아이고, 요만해졌어요. 그래도 색감이 되게 예쁘게 물드는 아이라서 그냥 좀 다시 키워보자 하고, 네, 작아져서 또 좋은 면도 있어요. 자리 차지 덜하니까. <laughs> 이거 이렇게 그냥 군생으로 심을 거예요.
수압을 세게 해서 샤워기 헤드 빼고 이렇게 그렇게 씻어보시라고도 하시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다른 깍지에는 가지고 와서 아주 수압 세게 해갖고 한번 해볼게요.
근데 그렇게 하면 다육이는 안 상하려나?
괜찮아요.
그렇군요.
누구든 하나는 죽을지도 모르지 뭐.
깍지가 어떻게 생겼네요, 밍밍이님이.
아, 하얗게 마치 솜뭉치처럼 생겼어요. 벌레가. 이게 벌레인지
쌀벌레 느낌인가요?
약간 뭐랄까 그 타원형? 살짝 타원형이고 하얘가지고 솜뭉치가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아, 벌레도 아닌 것 같이 생겼어요?
아, 벌레 아닌 것 같이 생겼어요.
건조해서 생긴대요.
맞아요. 여름에 이제 킵장에 여름에 더우니까 애기들 다육이 물 주면 안 되니까 그렇게 해서 여름에 주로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렇구나.
그래서 요거 지금 올해는 진짜 저도 이 깍지 때문에 이렇게 고생해보는 해는 처음이에요. 이 기비도 엄청 멋지게 잘 자랐었는데 애들이 어느 순간 이상해서 뽑아봤더니 깍지에 습격을 받아가지고 이거 뭐야?
그거 혹시, 요거 깍지예요? 발견? 요게 깍지인가요?
잠깐만요.
맞아요?
아니다.
아니에요?
아니, 아니야.
아, 까비.
아, 요렇게 생겼어요.
<laughs>
비슷해. 아주 비슷해요.
고로코롬 생겼다고 합니다.
그리고 얘네들이 이 새끼들은 그냥 하얗게 점, 아주 진짜 보이지도 않는 먼지 같은 점이 똑똑 떨어져 있는 것 같은데 그게 새끼더라고요. 그래서 그 아이들이 기어 나오고 이렇게 이렇게 틈 사이에서 애들이 살고 있는데 이 뭐지? 얘들이 힘이 없을 땐 이렇게 벌어지지만 얘들이 물 먹어서 짱짱할 때는 이게 안 벌어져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해보다가는 얘네들이 뚝 끊어지거든요. 그래서 여기까지는 못 보고 약을 쳐놓으면 얘네들이 약을 이렇게 약 때문에 기어 나와요. 약물에 숨을 못 쉬니까 기어 나와서 이런 데서 붙어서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때 잡아주는 거죠. 근데 깍지는 무조건 깍지가 있다 그러면 뽑는 게 최고 좋아요. 뽑아서 뿌리까지 전부 물에다가 별땅이님 말처럼 고압에 그냥 세게 그렇게 해서 다 씻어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놔두면 그 아이들이 살아있는 또 남아있는 깍지들이 기어 나와요. 그러면 그때 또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별땅이님이 알려주셨는데 하얀 점을 사진 찍어서 확대해보면 다리가 보인대요.
아우,
아, 그렇게까지 보고 싶진 않거든요. <laughs> 그렇게까지 보고 싶진 않아요. 네. 아, 그렇군요. 아니, 식물을 잘 모르는 사람이 보면 그게 벌레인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면.
그럴 수 있죠.
깍지와의 전쟁 얘기를 잘 들었습니다. 그렇게까지 보고 싶진 않습니다. 예쁜 것만 보고 살고 싶어요.